안녕하십니까, 올라주식입니다. 올라! 주주님들 오늘도 익절하셨습니까? 오늘 장이 너무 좋았죠. 지금 장이 미쳤습니다. 오늘만 상한가가 거의 10종목 넘게 나왔고 코스피 코스닥도 지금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에서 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딱히 뭐 설명드릴 건 없고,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도 장이 좋아서 그냥 오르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장이 끝나고 나서 뉴스가 하나 발표됐습니다. 남양유업 불가리스 코로나 억제 효과 나있다! 가보자! 여기 기사를 뭐 간단하게 읽어보면은 요 불가리스가 코로나19 예방에 효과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코로나 억제 효과 연구에서 77.8% 효과를 확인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요게 나와서 바로 시간에 상한가를 치는 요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근데 오늘 남양유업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오늘 8.5% 상승해가지고 38만원에서 마무리 졌고, 그 전에도 뭐 남양유업 제가 보고 있었긴 했지만 224일선 뚫어줄 때 보고 있었습니다. 예, 근데 안 눌러주고 바로 가길래 뭔가 했는데 결국에는 이런 뉴스를 터트리네요. 그래서 아마 내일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쉽게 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제가 생각했던 게 지금 요 라인인데 38만 한 6천원, 7천원 요 라인까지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런 호재 뉴스를 보면서 아, 얘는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마 시초가가 갭상승으로 띄우겠죠. 완전히 갭상으로 시작을 할 텐데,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들어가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침 시초가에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오셔도 될 것 같고, 흐름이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보셔도 나름 괜찮은 수익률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보시면은 여기 계속 하락을 하다가 여기서 흐름이 바뀌었잖아요. 예, 하락을 멈추고 여기서 흐름 바꾸고 쭉 횡보하다가 지금 뚫어주는 이런 모습이, 횡보하다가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224일선을 돌파하고 나서 강한 상승이 나왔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시고 이제 우상향이 시작이 됐다, 강한 상승 파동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뭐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했네요. 뭐 여기 고점 대비해서 이때가 2013년인데 거의 뭐 한 8년 정도를 하락을 하다가 이번에 상승으로 돌아선 남양유업, 예, 한번 가보자. 뭐 저는 들어갈 생각은 없지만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또 다행이었던 게 이트론도 상한가를 쳐주면서 에이, 에이, 이트론 가보자. 구조대가 왔습니다. 예, 119 구조대가 와가지고 지금 저를 구출하려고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내일 상한가 치면은 한 900원 초반대까지 오거든요. 제가 93층에 살고 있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보고 조금은 물을 탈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탈출을 할지 아니면은 이 친구가 다시 한번 지폐대가 될 것을 으이? 한번 응? 1000원 가보냐? 이? 세종대왕님 보러 가보냐? 이? 해서 좀 더 지켜볼지는 아직 고민 중입니다. 흐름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파동도 너무 좋고 차트도 이제 1파하고 눌림이 좋고 2파가 이제 나오면 혹시나 이게 한 막 1,500원 막 이런 이런 이렇게 주둥아리 놀리면 안 되지만, 예, 기분이 좋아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 뭐 간단하게 이렇게만 보고 지금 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수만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코스닥 미쳤죠? 예, 지금 천스닥 됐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훨씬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뭐 추세 이렇게 걷을 때 어디까지 보이냐? 예, 뭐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이죠? 그리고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요런 추세, 예, 얘도 끝이 안 보이네. 끝이 안 보여요. 잘 갔으면 좋겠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자 보시면은 얘도 지금 요 상단 추세 위에 살짝 안착했어요. 여기서 한번 빵 켜주면서 3200 돌파해주고 막 그냥 쭉쭉 가자. 예, 익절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항상 매매 그래도 조심하시고 손절은 항상 정하고, 장이 아무리 좋아도 손절은 항상 정하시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예, 구독, 좋아요, 떡상 가보자. 올라라!